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히 보내셨는지요? 어깨는 좀 어떠신가요? 몸도 마음도 편안한 하루셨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어르신들의 삶에 힘이 될 만한 중요한 정보들을 네, 알기 쉽게 쏙쏙 뽑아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경로당이나 시장에 가면 어휴, 이야기들 많죠. 이제 육십오 세 넘으면 나라에서 무조건 돈 준다더라.
네, 맞아요.
기초연금 말고도 뭐 받을 게 많아진다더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생활비 걱정이 많으시니까 아무래도 귀가 솔깃하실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런데 음, 과연 이 소문들이 다 사실일까요? 잘못 알았다가 실망하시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르신들 사이에서 많이 이야기되는 복지 관련 소문들, 이게 진짜인지, 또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재 실제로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특히 이천이십육 년을 대비해서 기초연금 같은 제도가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미리 알아두셔야 할 점들도 콕콕 짚어드릴게요.
네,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첫 번째 소문입니다. 이거 정말 많이 들리죠? 은행 망해도 일억까지 보호된다. 와, 평생 정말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인데 은행에 맡겨놓고도 밤잠 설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그럼요. 불안하시죠.
그래서 이 소문 듣고 아이고 이제 다리 뻗고 자겠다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전문가님, 이거 정말입니까?
아, 네. 그 말씀 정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들으면 참 든든하게 느껴지시죠? 근데 이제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요. 구월 현재 아직은 아닙니다.
아, 아직 아니에요?
또 오천만 원까지. 이건 한국예금보험공사에서 딱 정해놓은 기준입니다. 어, 그럼 일억 원 이야기는 뭐예요? 그냥 헛소문이었어요? 누가 그런 말을 퍼뜨린 거죠? 음, 이걸 완전히 헛소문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어르신들 금융보호를 좀 더 강화하겠다 이런 정책 발표를 했거든요.
아, 정부 발표가 있었군요.
네. 근데 이제 일부 언론이나 뭐 유튜브 같은 데서 이걸 보면서 아, 그럼 한도도 일억으로 오르겠네? 하고 좀 앞서서 해석을 덧붙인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 강화라는 말이 바로 한도 인상으로 확 와전된 거죠.
아하, 아직 확정된 건 아니군요. 괜히 설렜네요.
네, 아직은 오천만 원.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뭔가 좋아지는 건 있겠죠. 그냥 말로만 강화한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실제로 우리 어르신들이 체감하실 수 있는 금융 안전망은 계속 튼튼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서 은행 창구나 에이티엠 기계에서 백만 원 이상 좀 큰 돈을 찾으실 때요. 바로 돈을 내주는 게 아니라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두고 어르신, 이 돈 정말 찾으시는 거 맞으세요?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제도가 있어요. 지연인출 제도라고 하죠.
아, 그런 게 있어요? 왜 그렇게 하는 거죠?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바로 그 보이스피싱, 전화금융사기 피해를 막는 데 아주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어르신 한 분, 박할머니께서 얼마 전에 정말 큰일 날 뻔하셨어요. 검찰청이라고 전화가 와서는 뭐 통장이 범죄에 연루됐으니까 돈을 다 찾아라.
아이고, 그거 전형적인 수법이잖아요.
오백만 원을 찾으러 은행에 가셨는데 창구 직원이 딱 보고 어르신, 혹시 어디서 전화 받고 오신 거 아니세요? 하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어휴, 다행이다.
네. 그 지연되는 삼십 분 동안 직원분이 차분히 설명해주고 경찰에도 연결해주고 해서 사기를 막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 불편해도 이런 제도가 꼭 필요하죠.
그러네요. 정말 중요한 제도네요.
그리고 또 은행 가시면 어르신 우대 통장이라든지 시니어 안심예금 같은 상품들이 있어요. 금리를 뭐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더 쳐주거나 금융사기 당했을 때 보상해주는 보험을 무료로 들어준다거나 이런 혜택들이 있으니까요. 거래하시는 은행에 꼭 한번 나이 많은 사람한테 좋은 상품 없어요? 하고 물어보세요. 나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보다 미리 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런 상품도 있군요. 은행 가면 꼭 확인해 봐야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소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참 따뜻한 이야기 같은데, 부모님 모시고 살면 나라에서 돈 준다. 그것도 매달 이십만 원씩이나 준다는 소문이 있어요. <laughs> 이거 진짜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효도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실제로 지원금을 주는 지방자치단체가 있습니다.
오, 진짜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서울 강남구나 부산의 일부 구 같은 곳에서는요. 실제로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가정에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와, 그럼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당장 신청해야겠네.
아, 잠깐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게 전국에서 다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또 그런가요?
네, 이건 국가 전체에 통일된 제도가 아니고요. 각 시나 구, 군 같은 지방자치단체가 자기들 예산 사정에 맞춰서 자체적으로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동네에서는 줄 수도 있지만 바로 옆 동네에서는 아예 그런 제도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구월부터 전국 확대, 이거는 아직은 좀 추측성 소문이라고 봐야 합니다.
아하, 이것도 동네마다 다르군요. 아이고, 복잡하네. 그럼 정부는 부모님 모시는 어려움에 대해선 별 대책이 없는 건가요? 솔직히 요즘 자식들도 다들 힘든데 말이죠.
정부도 당연히 그 어려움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현금을 직접 드리는 효도수당 형태보다는 다른 방식의 지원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른 방식이라면요?
바로 돌봄 서비스를 강화하는 겁니다. 이게 훨씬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바로 노인 장기요양보험 서비스예요.
아, 장기요양보험 들어봤어요.
네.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치매 같은 노인성 질병으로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께 등급을 드리고요. 그 등급에 맞춰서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집으로 직접 찾아오시는 방문 요양 서비스.
네네.
또 낮 시간 동안 센터에서 안전하게 돌봐드리고 식사나 프로그램도 제공하는 주야간 보호센터. 그리고 목욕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 목욕 설비 갖춘 차가 방문하는 방문 목욕 같은 것들이요.
와, 정말 다양하네요.
네, 제가 아는 육십 대 따님 한 분은 구십 세 넘으신 홀어머니를 모시고 계셨는데요. 직장을 다니시니까 낮 동안 어머니 혼자 계시는 게 늘 마음이 쓰이셨대요. 그런데 이 주야간 보호센터를 이용하시면서 정말 한시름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비용도 정부 지원을 받으니까 실제 부담은 월 이십만 원 정도로 크게 줄었고요.
아, 비용 부담도 줄고 안심도 되고.
안전하고 또 즐겁게 지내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요. 최근에는 아예 집에서 이십사 시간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재가 의료 돌봄 통합 서비스 같은 시범 사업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병원이나 요양원에 가지 않고 살던 집에서 계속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와, 정말 좋은 서비스들이 많네요. 그럼 이런 서비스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신청입니다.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아, 또 신청이군요. <laughs>
네. 효도수당은 그 제도가 있는 지역이라면 주민센터 복지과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장기 요양 서비스는 먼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장기 요양 인정 신청이라는 걸 하셔서 등급 판정을 받으셔야 해요.
등급 판정이요. 좀 복잡하게 들리는데요.
네, 서류도 좀 내야 하고 절차가 아주 간단하지는 않지만 일단 등급을 받으시면 정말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우리 동네는 없겠지. 이렇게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요. 꼭 주민센터나 건보공단 아니면 관련 기관에 전화라도 한번 해보세요. 같은 시 안에서도 동네마다 지원 내용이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네, 이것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 자, 세 번째 소문으로 가볼까요? 어르신들 스마트폰 요금, 이거 정말 부담되시죠?
아, 그렇죠.
저희 어머니도 손주랑 영상통화 한번 하고 나면 데이터 다 썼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육십오 세 넘으면 누구나 휴대폰 요금 깎아준다는 소문이 엄청 반갑게 들리는데요. 이것도 정말 사실인가요?
음, 이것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현재 통신요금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기초연금 수급자이신 어르신들입니다.
아, 기초연금 수급자만요? 누구나가 아니었네요?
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시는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에 한해서 월 최대 일만 이천백 원까지 통신요금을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아, 이것도 반쪽짜리 소문이었네. 에이.
네. <laughs> 아직 정부가 육십오 세 이상이면 모두 할인해드립니다. 이렇게 공식 발표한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변화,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 누구나 할인으로 확대될 가능성은 저는 꽤 높다고 봅니다.
오, 정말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바로 디지털 격차 해소라는 국가적인 과제 때문이에요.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보세요. 은행 업무, 기차표 예매, 하다못해 병원 예약까지 전부 스마트폰으로 하잖아요.
맞아요. 스마트폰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이 이런 변화에서 소외되시면 안 되잖아요. 정보를 얻거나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어려움을 겪으시면 안 되니까요. 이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맞아요. 배우고는 싶은데 눈도 침침하고 손가락도 내 맘대로 안 움직이고 게다가 요금까지 비싸면 정말 엄두가 안 나죠.
그래서 정부가 작년부터 전국에 있는 주민센터, 복지관, 경로당 같은 곳에서 어르신들 대상 무료 스마트폰 교육을 정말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 전원 켜는 법부터 시작해서 카카오톡으로 손주 사진 받고 보내는 법, 뭐 은행 앱 사용하는 법까지 아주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려요. 제가 교육 현장에 한번 가봤는데 처음에는 스마트폰 만지는 것조차 막 두려워하시던 팔십 대 할아버지께서 몇 시간 배우시더니 이제 나도 우리 손녀한테 좋아요 눌러줄 수 있다 이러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아이고, 뭉클하네요. 그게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세상하고 다시 연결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통신사들도 가만히 있는 건 아니에요. 시니어 요금제라고 해서 어르신들 평균 사용량에 맞춰서 데이터나 통화량을 제공하면서 요금은 일반 요금제보다 월 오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 더 저렴한 상품들을 내놓고 있어요. 또 스마트폰의 글자 크기 크게 하는 기능이나 메뉴를 아주 단순하게 보여주는 쉬운 모드 같은 것도 다 있고요.
아, 요금제도 따로 있군요.
네. 그럼 지금 당장 우리 어르신들이 뭘 하면 좋을까요?
네, 그게 중요하죠.
만약 지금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다 하시면 지금 바로 일일사나 이용하시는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저 기초연금 수급자인데요. 통신요금 감면 신청하려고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혹시 아직 신청 안 하셨다면 매달 일만 원 넘는 돈을 그냥 내고 계신 거예요. 너무 아깝잖아요.
어휴, 그러네요. 빨리 전화해야겠네.
네. 그리고 기초연금을 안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동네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 전화해서 어르신 스마트폰 무료 교육 언제예요? 하고 꼭 물어보세요. 교육 받으시면서 내게 맞는 저렴한 요금제 정보도 얻으실 수 있거든요.
육십오 세 이상 누구나 할인은 아직 소문 단계지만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준비를 하셔야죠.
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은 당장 신청하시고 아니신 분은 교육부터 알아보자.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소문 가겠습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속상해하고 답답해하셨던 문제죠. 나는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자식이 돈 좀 번다는 이유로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를 못 받는다. 이놈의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오랫동안 우리 복지제도의 정말 높은 벽 중에 하나였죠.
그런데 이게 이제 없어진다는 소문이 파다해요. 정말인가요? 특히 이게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하고도 관계가 깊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 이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정말 눈물 흘리신 어르신들 제가 상담하면서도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예전에 만났던 김순자 어르신 가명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칠십 대 초반이신데 혼자 사시면서 기초연금 삼십만 원하고 가끔 나가서 일하시는 걸로 정말 어렵게 생활하셨어요. 그런데 아드님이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월급을 한 삼백만 원 정도 번다는 이유로 생계급여 신청했는데 탈락하신 거예요.
아이고, 삼백만 원이면.
네, 근데 그 아드님 사정도 들어보면 아내랑 아이 둘, 네 식구가 그 돈으로 살면서 집대출금 갚고 나면 정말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어머니 도와드리고 싶어도 그럴 형편이 못 되는 거죠.
그렇죠. 요즘 세상에.
그러니까 김 어르신은 어르신대로 도움 못 받고 힘드시고 아들은 아들대로 어머니께 죄송한 마음에 명절에도 찾아뵙기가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서로에게 상처만 되는 기준이었던 거죠. 이런 경우가 정말 너무 많았습니다. 자식이 번다고 우리 살림까지 펴는 건 아닌데 하고 하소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어요.
정말 듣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네요. 그런데 이 기준이 정말 바뀐다고요?
네, 다행히도 이 높은 벽이 드디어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복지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서 생계급여에 한해서는 이 부양의무자 기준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단계적으로 폐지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요. 폐지?
네, 단계적 폐지입니다. 즉 이제는 자녀나 다른 가족의 소득이나 재산이 얼마인지 따지지 않고 어르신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보고 생계급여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야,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맞습니다. 이미 많은 지역에서 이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까지는 자녀 때문에 탈락하셨던 분들이 올해 다시 신청해서 생계급여를 받게 되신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자식한테 미안하다, 부담된다는 말 안 해도 돼서 너무 좋다, 자식 눈치 안 보고 나라 도움 받으니 이제 좀 살 것 같다고 말씀하세요.
와, 그럼 이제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신청하면 다 되는 건가요?
어, 거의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의료급여라든지 다른 일부 지원 항목에는 아직 부양의무자 기준이 조금 남아있긴 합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 가장 중요한 이 생계급여의 문턱이 정말 크게 낮아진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네네.
그리고 이게 왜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하고 관련이 있냐면요. 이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로 인해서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게 되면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판단할 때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소득 인정액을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유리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하, 그래서 연관이 있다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나는 자식 때문에 안 된대 하고 포기하셨던 어르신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바로 주민센터 복지과에 가셔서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없어졌다는데 나도 다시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봐 주세요 하고 꼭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나는 안 될 거야 이렇게 지레짐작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셔야 해요. 이게 이천이십육 년 또 그 이후의 노후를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정말 오늘 들은 소식 중에 가장 희소식 같은데요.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소문입니다. 이것도 참 꿈 같은 이야기죠. 이제 나이만 되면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나라에서 매달 돈 준다더라. 이게 바로 기본소득이라는 거죠. 듣기만 해도 귀가 번쩍 뛰는데요. 이것도 진짜일까요?
네, 기본소득. 참 매력적인 개념이죠. 뭐 내 소득이 얼마든 재산이 얼마든 상관없이 모든 국민에게 똑같이 돈을 준다는 거니까요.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이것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월 현재 기준으로 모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기본소득이 지급된다? 이건 아직 현실과는 좀 거리가 먼 이야기입니다. 루머에 가깝다고 봐야죠.
아, 이것도 아니군요. 아쉽네요. 그럼 그냥 뜬 소문이에요?
음. 현재로서는 경기도에서 주는 청년 기본소득이나 일부 농어촌 지역에서 주는 농민수당처럼요. 특정한 대상이나 지역을 정해서 시범사업 형태로 진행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는 전라남도 신안군에서 주민안심소득이라고 해서 비슷한 시도를 하고 있는 곳도 있고요.
아, 시범 사업은 있군요.
네. 그런데 이게 전국적으로 모든 어르신께 확대되려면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돈, 즉 예산입니다. 지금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거의 구백만 명을 넘어서 천만 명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께 한 달에 이십만 원씩만 드린다고 해도 일 년에 얼마가 필요할까요?
어휴, 계산도 안 되네요.
거의 이십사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합니다. 이걸 마련하려면 세금을 더 많이 걷거나 아니면 다른 복지 예산을 줄여야 하는데 이게 사회적으로 합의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문제죠.
그렇겠네요. 그럼 가능성은 아예 없는 걸까요? 미래에도?
완전히 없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정부나 정치권에서도 단계적으로 도입해보자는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소득 하위 몇 퍼센트 어르신들부터 먼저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특정 지역에서 먼저 시행해보고 그 효과를 본 다음에 점차 넓혀가는 방식 같은 걸 고민하고 있는 거죠. 기본소득이 만약 실현된다면 어르신들의 의료비나 식비 부담을 덜어드리고 또 심리적인 안정감을 드리는 데 큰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겁니다. 다만 지금 받고 계신 기초연금 같은 다른 혜택하고는 어떻게 관계를 설정할 건지 이런 복잡한 문제들을 먼저 풀어야 하죠.
그렇군요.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할 문제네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어르신들께서 하실 수 있는 최선은요. 혹시 내가 사는 지역에서 어르신 대상 기본소득과 비슷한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는 겁니다. 만약 해당된다면 바로 신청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기본소득은 아직 좀 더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요. 소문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짚어볼게요. 주택연금 제도 개선 움직임도 있다면서요. 집은 있는데 당장 쓸 현금이 부족한 어르신들께 참 유용한 제도인데 이것도 뭔가 바뀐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주택연금 잘 아시겠지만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맡기고 돌아가실 때까지 혹은 정해진 기간 동안 매달 연금을 받는 제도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가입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정부가 이걸 좀 더 활성화시키려고 가입 요건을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완화하는 건가요?
지금은 공시가격 기준으로 십이억 원 이하인 주택만 가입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십오억 원이나 심지어 이십억 원까지 좀 늘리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왜죠?
아무래도 서울이나 수도권 중심으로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가입이 가능했을 분들도 이제는 집값이 올라서 가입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긴 거죠. 비싼 집에 살아도 당장 쓸 현금이 부족한 어르신들도 많으시니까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좋은 취지 같은데요?
네, 그렇죠. 다만 이것도 논란은 좀 있습니다. 주택연금으로 받는 소득에는 세금 혜택이 좀 있는데 이걸 너무 비싼 집을 가진 분들한테까지 주는 게 과연 공평하냐? 이런 반론도 만만치 않아요. 사회적인 합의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이죠.
그렇군요.
재미있는 건 이미 하나금융 같은 일부 민간 금융회사에서는 자체적으로 내집연금 이런 이름으로 십이억 원 넘는 고가주택을 대상으로 한 비슷한 상품을 내놓고 있는데 가입자가 꾸준히 늘고 있다고 해요. 이것도 정부가 좀 주목하고 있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네, 주택연금 변화도 앞으로 좀 눈여겨봐야겠네요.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은행 예금 보호부터 효도주당, 휴대폰 요금, 부양의무자 기준, 기본소득, 주택연금까지. 와.
네, 정말 다양한 소문과 실제 정책들을 짚어봤네요.
듣고 보니 정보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좀 복잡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오늘 들은 내용 중에 딱 한 가지만 기억해야 한다면 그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핵심.
네, 오늘 나눈 모든 이야기들을 딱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복지는 신청하는 사람의 몫이다.
아,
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계시면 아무도 알아서 어르신 이거 받으세요 하고 챙겨주지 않습니다. 정부에서 전화 와서 이 혜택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직접 알아보고 내가 직접 주민센터든 건보공단이든 관련 기관에 찾아가서 나 이거 받을 수 있나요? 하고 묻고 서류 내고 신청해야만 그때 비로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결국은 아는 것이 힘이고 모르면 나만 손해다 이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 어? 이거 내 이야기 같은데? 어? 나도 해당될 것 같은데? 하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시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십시오. 당장 내일이라도 주민센터 복지과에 전화하시거나 직접 방문해서 꼭 물어보세요. 요즘 인터넷 잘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시죠? 복지로라는 정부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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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복지로 점 지오 점 케이알 나 보건복지부 기초연금 홈페이지 베이직펜션 점 모허 점 지오 점 케이알 들어가시면 관련 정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복지로 홈페이지 기억해 둬야겠네요.
특히 기초연금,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매년 선정 기준액이라는 게 조금씩 바뀌거든요. 물가 상승률 같은 걸 반영해서요. 그래서 올해는 아깝게 소득 기준을 넘어서 탈락하셨더라도 내년에는 기준이 올라가서 대상이 되실 수도 있어요.
아, 정말요? 탈락했어도 포기하면 안 되는 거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매년 초에 새로운 기준이 발표되면 꼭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신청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그 이후를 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작은 수첩 같은 거 하나 마련하셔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 목록, 신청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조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어디에 물어봐야 하는지, 문의처 전화번호 이런 걸 좀 적어두시면 나중에 정말 유용하실 겁니다.
와, 정말 꿀팁인데요. 작은 수첩. 좋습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변화 가능성을 포함해서 어르신 복지에 대한 여러 소문과 실제 정책들에 대해 속 시원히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이지만 어떤 것이 진짜 나에게 힘이 되는 정보인지 잘 가려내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복지와 관련된 카더라 통신은 듣기에는 참 달콤할 수 있지만 잘못되거나 과장된 정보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항상 정부의 공식 발표나 믿을 수 있는 기관을 통해서 정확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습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우리 청취자 어르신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준비에 작은 디딤돌 하나라도 놓아드릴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좋은 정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 친구분들 또 이웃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함께 알면 더 많은 분들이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정보는 나눌수록 커지니까요.
앞으로도 저희는 이렇게 어르신들 삶에 꼭 필요한 복지 정보와 생활 꿀팁들을 계속해서 알기 쉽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저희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저희가 다음 방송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께 작은 질문 하나 남겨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복지제도 속에서 나의 더 나은 내일, 나의 더 든든한 노후를 위해서 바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실천은 무엇일까요? 잠시 시간을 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좋은 질문이네요. 오늘 귀한 시간 내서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전문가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디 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웃음꽃 피우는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건강하세요.